예, 열한 시 이십팔 분 동대구역입니다. 동대구역. 동대구역 한번 가볍게 스케치해 봅니다. 또 위에 식당가가 있는 모양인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네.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 할 텐데. 예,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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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포항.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특이한 게, 예, 중년의 경우에 번호를 같은 열차인데도 불구하고, 예, 근데 나중에 이제 분리해서 다른 목적지로 간다면야 뭐 이해를 하는데, 같은 목적지로 가는데도 저 두 개의 번호를 그대로 다 유지를 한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이죠. 뭐 그게 더 관리에 편하나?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저 편성을 중년으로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중년 편성이 아니죠. 예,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그렇게 가는 건데. 예. 자, 이 동대구역 제법 큰 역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처음 보는 광경인데 주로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예, 도처에 배치돼서 안내를 하고 계시네요. 음, 처음 보는 광경인데요, 저는. 자, 무궁화호 서울, 케이티엑스 부산, 구포 경유, 음, 서울, 부산, 태화강 가는 누리호. 아까 진주 가는 거 하나 있었는데, 진주. 예. 예. 열한 시 삼십 분. 예. 꽤 그 자주 방문하는 역인데도 불구하고, 어, 역이 커서, 예, 특히 이제 그 양쪽 면 한쪽이 더 이제 붐비고, 예, 저 반대쪽은 잘 안 가는 쪽인데, 예, 이게 좀 헷갈립니다, 아직도. 예. 예, 여기가, 예, 끝이고요. 예, 한번 바깥에 잠깐 나와 볼까요? 음, 스토리웨이 동대구 티엠오 나가서 우측 이십 미터. 예, 자, 여기가 동대구입니다. 파워풀 대구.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 어디 보자. 코레일 대구경북본부 대구지역관리단. 여기가 여행 장병 라운지. 티엠오죠, 티엠오. 트레 알오케이 유에스 Armed Forces Lounge. 예, 티엠오. 티엠오가 뭐, 뭐의 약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구 지역의 그 아파트가 물량이 터져가지고 지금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동대구역 앞에도 이 색색들이 여러 가지의 시-, 신축 아파트들, 이미 어떤 아파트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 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 같고요. 요 앞에 있는 이안, 디더블유 이안, 요것도 사람들이 이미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대구역 파크뷰 골드 클래스, 골드 클래스. 이건 에스케이, 에스케이 에스엠이야.
예, 에스엠인가 보다. 에스엠이죠? 에스케이아이죠? 에스엠인가. 예. 저쪽에는 이제 오피스텔 아피엘리체, 이게 신세계, 이제 동대구역. 오늘 동대구, 동대구가 아니지, 대구. 대구가 그 삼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과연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좀 덥게 느껴지긴 하네요. 어, 서울은 십구 도인가 된다고 하니까 서울하고 여기하고는 벌써 한 십일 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어, 어제 일기, 저저께 저녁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부산이라든가 남해안 지방보다 여기가 더 더웠습니다. 자, 멀리 있는 게 유보라. 예, 유보라도 있고. 예, 철도는 하나로 동대구역. 예, 동대구역입니다. 동대구역. 아, 이 참 동대구역 아쉽습니다. 하, 대구에 와서 좀 하루 자기도 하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좀 놀러 와서, 음, 예, 저는 이제 걷기를 좀 좋아해서 어디든 가면 이렇게 적당한 걸을 데가 있으면은 하루 종일 걷는 거 좋아하거든요. 예, 대구 시내도 좋고 또 대구를 본부로 해서 또 대구 근처에 여러 군데 가까운데 이렇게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하는 것도 좋고, 어. 요즘은 좀 이제 지난 얘기가 됐지만 옛날에는 이제 그 저기 부곡 하와이 온천도 여기서, 어, 가볍게 다녀오기도 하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음. 지금은 이제 그런 온천장 같은 게 다 이제 옛날 이야기가 돼가지고 이용객 전국 이 위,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에, 아, 동대구역이 역사는 의외로 짧네요. 육십구 년이면 이천사 년. 음. 삼미, 삼송, 고려당, 빵집, 대형 빵집, 빵의 도시다. 이용객 전국 이 위면 여기가 뭐 서울역 다음이라는 얘기인가? 에. 네, 어쨌든 간에 자, 동대구역을 이런 정도로 간단히 살펴보고, 예, 서대구역을 경유하는 하행 고속열차 타는 곳이 육 번으로 일부 변경됩니다. 예, 오십팔 분에 진주행 케이티엑스가 들어오는구나. 예, 사십오 분. 예, 사십오 분. 열한 시 사십오 분 케이티엑스 산천 사십오 분 십이 번. 예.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해서 너무나 아쉽게도, 어, 금방 올라가게 되네요. 예. 좀 어떤 측면에서 본다면, 예, 교통비가 아까울 정도입니다. 너무나 아쉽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멀리 왔으면 대구 지역을 좀 더 살펴보고, 예, 저쪽에 저 동성로 한번 나가서 이렇게 살펴보고, 음.
예, 사실은 또 여행객도 대구에서 숙박을 해야, 예. 아,
차량번 십일 번 열차는 열한 시 삼십육 분에 수서로 가는 에스알티 삼백이십팔 열차입니다. 열차가 출발하겠습니다.
이백사 편성에 삼백이십팔 열차로 단편성인 것 같죠? 단편성. 어. 예, 움직입니다. 열차가 움직입니다. 음. 음. 저쪽에는 부산행이 있죠? 진주행인가 부산행인가? 음.
생각해보니 그 이렇게 남쪽으로 지방 출장 왔다가 오전 중에 기차를 타고 다시, 물론 서울 도착은 이제 오후가 되겠지만 말이죠. 오전 중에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와 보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에, 과연 이제 고속철에 에, 파워가 느껴지는 것이기도 하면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에, 아쉽기도 하고요. 에, 케이티엑스가 이제 남쪽으로 가는 케이티엑스인데 저쪽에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사십 열차가 타는 곳 십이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저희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단편성 에스알티 열차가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사십 열차 일에서 팔 호차가 타는 곳 십이 번으로 먼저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시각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팔 열차는 잠시 뒤에 들어오겠습니다. 이백팔 열차 이용할 고객께서는 십일에서 십팔 호차 위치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사십 열차가 타는 곳 십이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저거는 중년열차 모양이구나. 예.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가는 곳, 음, 들어온다. 들어옵니다. 들어와. 음. 케이티엑스 산천, 예, 천이백사십 호, 대전, 천안, 아산
자, 십이 번으로 들어오고 있는 열차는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사십 열차입니다. 일 호차에서 팔 호차 위치에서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팔 열차는 타는 곳 십이 번으로 잠시 후에 들어오겠습니다.
사백삼 편성, 케이티엑스 산천 사백삼 편성이다.
이 번에 먼저 도착하는 열차입니다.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저쪽에는 에스알티가 멈춰 있고.
이번 상품 승차 승차권을 소지한 고객께서 먼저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팔 열차 십일에서 십팔 호차가 활보 십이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는 먼저 도착한 이백사십 열차와 연결한 후에 출입문이 열립니다. 승차권에 표시된 회차 위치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산도 십이 번에 상차되는 열차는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이백사십 열차입니다.